가야 됩니다. 저는 사업가도 아니고 지금까지 평생 동안 공무원으로서 일을 해왔습니다. 욕심 없습니다. 돈을 그만큼 쓰면은 현직에 가서 그만큼 본전을 뽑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항간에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디를 가나 본전 생각난다고. 저는 본전 생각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본전 생각 때문에 우리 함양이 지금까지 어떻게 되어 왔습니까? 지난 4년간 제 저짐들 일을 잘 하려고 하다가 불미스러운 일이 많아서 우리 함양이 전국적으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까? 군수의 무덤이라는 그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난 4년간 깨끗하게 해왔습니다. 잘 해왔습니다.
맞습니다.